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제6회 청소년 디베이트 축제에 참가하게 된 9학년으로만 이루어진 팀 박하호차입니다. 그 이유는 박제승의 박!
하지훈의 하!
이호진의 호!
차준혁의 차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번 6회 청소년 디베이트 축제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이번 주제가 AI 판상이니만큼 어, 키워드인 AI에 중점을 두어 AI가 현재 직업 시장을 어떻게 바꾸고 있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얻기 위해서 이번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토론 대회를 준비하며 도움이 되었던 말씀은 잠언 15장 23절인데요. 사람은 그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아멘.
가장 어린 학년의 패기를 보여주겠습니다.
저희의 이름을 걸고 참여한 대회이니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박하호차 화이팅!
화이팅!